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롯데백화점 본점 영플라자 일 층에 라코 매장 지금 뷰티쇼 나와 있고요. 어, 손앤박이라는 브랜드 여러분들께 이제 메이크업 하는 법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고, 여기 계신 분은 손앤박 뷰티 이인선 실장님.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이인선입니다.
네. 저희 오늘 어떤 메이크업 하죠?
제가 광고 메이크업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빨 잘 받는 메이크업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
아, 이 메이크업을 하시면은 별다른 포샵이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냥 찍으셔서 올리셔도 웬만큼 또 평타 이상 치는, 예, 그런 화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비비를 살짝 바르셔서 저 이거를 지워볼게요. 집에서 오신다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어떠한 스케줄을 하고서 오시거든요. 그러면은 유분이 많이 올라와 계세요. 그리고 먼지가 많이 쌓여 있거든요.
예.
먼지.
그럴 때는 요 뷰티 워터로다가 예, 예, 닦아주고, 요것은 이제 뭐 클렌징도 되고, 예, 보습 효과도 있고.
네, 닦아주는 거죠. 보시면 비비크림이 다 지워지거든요. 이걸로 한번 닦아내고 항상 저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닦아내고 이 뷰티 워터로 한번 닦아내면 화장이 메이크업이 잘 밀착력이 좋아지고 피부결 정돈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꼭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후에 저는 밀착력도 상승이 되지만 수분 기능도 있는
아, 그게 비비인가요?
뷰티 필터 크림 글로우라고
네.
어, 기초 케어 라인이에요.
색은 없고, 네.
기초 케어 라인이나 오색 펄이
오색 펄이 뭐예요? 색깔이 다섯 가지 있는 펄인가요?
어, 아주 아주 미세한 펄들이, 잔 펄들이 있어서 이렇게 입체감이 있이 보이는 이런 제품이거든요.
네. 아, 네. 저도 좀만 발라봐도 될까요?
오, 태어났을 때 입체적으로 보였을 때 이쁜 존 빛나죠?
네.
<laughs> 피부 좋아 보이시게 밀착력을 도와주고 프라이머 기능과 네,
완전 대박인데? 아, 프라이머. 프라이머가 그거잖아요. 오돌도돌한 부분 메꿔주는 거.
그렇죠.
네.
보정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분도 잡아주는 기능이 프라이머 기능이거든요.
아.
네, 이 피부 광 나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만 하고 나가셔도 예뻐 보이는, 피부 좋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아. 음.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커버를 쿠션으로 할게요. 쿠션 많이 사용하시니까 커버도 좋고 촉촉, 촉촉하니 마지막은 뽀송하게 마무리되거든요.
아.
가장자리에 파운데이션이 너무 두껍게 발리면 제 화장이 두껍네? 피부가 안 좋나? 이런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어요.
저는 어때요?
어...
제 화장 했나요, 저?
우선 피부결은 되게 좋아 보이세요. 피부결 좋아 보이고 트러블도 없으신데 살짝 아쉬운 점은 목이랑 톤 차이가 조금 나시는데, 네.
음. 근데 목에 화장하면 옷에 다 묻더라고요.
그쵸. 그러기 때문에 톤을 위에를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세탁도 안 되고. 예. 아, 그라데이션으로 이마는 밝고 점점 어둡게 하면은 경계선이 사라지니까.
아까 어, 그것도 <laughs> 재밌긴 한데 속을 환히 비춰주고 그리고 하이라이트 정도로 조금 해서 밝은 파운데이션은 중앙에 하고 외곽은 남은 여분으로.
예, 예, 예. 아, 그렇, 그렇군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컬러들이 어떤 컬러예요?
예, 케바케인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매트한 레드가 저는 좋더라고요.
네. 매트한 레드.
예.
매트한 레드 진짜 특이하시네요.
아, 그래요?
섹시한 여자를 좋아하시는구나.
아니요, 귀여운.
귀여운 레드를 하면 거의 귀여운 느낌이라.
예. 두 가지가 적절하게 배합된. 예.
아,
근데 이제 가끔 좀 약간 글로우한 그런 것도 좋긴 좋아요.
눈이 되게 높으신 <laughs> 눈이 엄청 높네요.
저는 외모 안 봅니다. 예. 요것은 아이 트레일러 싱글. 근데 왜 트레일러냐? 여기 뒤에 이게 레일이 있어요, 여기. 이게 좀 신기합니다. 놀랄 준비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원하는 색상을 어디 여행 가거나 나갈 때, 예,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 세 가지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서 또 신기한 거, 예, 여기 끝에 보시면은 뭐가 있어요. 이게 나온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까 계속 갖고 노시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에드머님.
아, 이거는 이게 여러분 그 틴트예요, 틴트. 틴트인데 왜, 어, 에드머니 틴트인데 왜 세 가지 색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 뿅! 이거를 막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아까 얼마나 쌓을 수 있나 한번 해봤는데 한 열다섯 개 하다가 떨어져가지고 좀 혼날까봐 이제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파클링한 제품은 이런 애교살 또는 눈 중앙에 톡톡톡 많이들 하세요.
그러면 이거 애교살을 하면 좀 어려 보이겠네요?
도톰해 보이니까 입체적으로 보이거든요.
아, 저도 하나 할 수 있을까요?
위를 보는 걸 잘 못하고 뭐 무서워하시더라고요.
아, 아, 아,
<laughs>
차이가 있나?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 좀 반짝반짝하네.
그쵸, 그쵸.
예.
<laughs> 이게 눈이 커 보이긴 하나 저처럼 완전 작은 눈은 오히려 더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요.
아.
그런 분들은 삼각존으로 안 채우는 게 더 시원해 보이거든요.
그 남자도 그 삼, 삼각대요?
아, 삼각존 한번 채워볼까요?
네.
어, 너무 눈을 깜빡이셔가지고 잘 어울리네요.
그래요?
네, 너무 예쁜데?
<laughs> 좀 지워드려야겠다.
어, 뭐야?
<laughs>
눈썹이 계속 짝짝이가 돼요. 어떤 팁이 있나요?
눈썹이 짝짝이가 되신다. 눈썹을 가까이서 보고 그리면 더 그리기가 어려워요. 조금 멀리 두고서, 멀리 두고서 우선은 그리세요. 우선 그리고 그 섬세한 부분은 가까이 보고 그리시면은 훨 쉬울 거예요.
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팁. 쉐딩을 막 전체, 전체 다 이렇게 뭉뚱그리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더 여기가 얼굴이 경계가 턱이 없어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턱과 여기에 경계가 없어요. <laughs> 경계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
턱을, 턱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턱 살아났죠? 이 그림자를 그림 그리듯이 <laughs> 그림이다 생각해서 여긴 밝고 여긴 어두워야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정면을 보고 어, 좀 더 작아 보였으면 좋겠는 영역을 턱끝 라인 빼고, 턱끝 라인만 빼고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돼요.
음,
좀 작아 보이죠? 여기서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립. 립은 이 전체적인 스타일링에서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해요.
네네.
어린아이들은 붉은, 붉은색 틴트를 옷과 관계없이 칠해요.
아, 네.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포인트래요. 어, 어리기 때문에 얼굴만 보는, 얼굴만 보는 거죠.
네. 사리 분별이, 네.
얼굴만 보는, 보기 때문에 형광빛이 가득한 붉은색을 발랐을 때 탁 트이거든요.
아, 아,
그래서 예뻐 보인다고 생각하는 건데 전체적으로 세련돼 보이려면 이렇게 멀리서, 네, 멀리서 오늘 어떤 느낌으로 갈 거냐 그걸 생각하시고 붉은색 포인트를 잡을 거냐 또는 뭐 청순하게 갈 거냐.
아, 음, 착각이라고, 예. 색깔을 맞춰줘야 된다. 아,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됐고요. 이거 오늘 한 거는 이제 사진빨 잘 받는, 예, 좀 내추럴하면서 사진 찍었을 때 굉장히 잘 나오는, 예, 그런 메이크업을.
네. 남자들은 과한 메이크업을 안 좋아해요. 이 정도도 보시면 포인트가 다 살아나잖아요.
예. 저는 근데 과한 것도 좋더라고요.
어, 섹시한 여자 좋아하세요. <laughs>
손앤박에서, 예, 한번 화장을 해봤는데, 저는 화장에 대해 잘 몰랐으니까 좀 많이 알아간 것 같고, 여러분들께도 이제 많은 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